지금 시각 05시 20분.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고 지금 유니버셜 스튜디오로 향해서 아침 일찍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숙소에서 도보로 오사카 난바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난바 근처에는 무려 4개 이상의 역이 모여 있으니까 정확히 오사카 난바역으로 가주셔야 합니다. 오사카 난바역에 도착했으면 그냥 지하 2층까지 내려가 주세요. 자, 저희는 알파벳 H라고 써있는 한신선을 타고 니시쿠조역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거기서 환승을 할 예정입니다. 3번 플랫폼으로 지하 2층에서 3번 플랫폼으로 가면은 위에 보면은 저희가 갈 곳 니시쿠조역에서 환승을 할 거니까 일로 가시면 됩니다. 3번 플랫폼 보이죠? 여기서 그냥 저기 서울처럼 그냥 똑같이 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니시쿠조역에 도착을 했으면 바로 내려가서 개찰구에서 카드를 찍고 나오게 되면 오른쪽에 바로 계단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JR선으로 환승을 할 예정입니다. 3번 플랫폼으로 가면 되고 여기서는 거의 모든 이정표에 유니버셜 시티역으로 간다고 친절히 써 있으니까 찾기 쉬울 겁니다. 유니버셜 스테이션 역에서 내려서 왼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다 왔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오픈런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니버셜 앞에 왔고요. 거의 뭐 앞에 줄이긴 합니다. 아직 저기 개장도 안 했어요. 뒤에 사람들 엄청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몇 시야? 지금 06시 24분인데 이 정도 인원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뭐 슈퍼마리오 월드는 뭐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기다리고 한번 입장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옵니다. 굉장히 많이 오는데 저희 줄 설 때 일본인 직원분이 막 인사하면서 여기 쓰라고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따가 곧 비 그친다고 하니까 뭐 지금 우산 하나밖에 없는데 우비를 안 샀어요. 그치길 바라면서 한번 슈퍼마리오 월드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해서 다시 키겠습니다. 지금 직원분들이 문을 열어줘서 앞에 기다리는 곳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뭐 1시간 정도 더 기다려야 되겠죠? 저 오른쪽 보면은 저거 랜드마크가 있습니다. 지금 문 열어줘서 여기 티켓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의 앞쪽이라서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한 짐 검사 후에 입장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입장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뛰지 말라고는 하는데 저희는 마리오 월드로 가기 위해서 뛰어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쉬지 않고 뛰어서 15분 일찍 입장하는 티켓 이용자들을 제외하고 거의 1등으로 도착을 했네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인사해주시는 모습이 보입니다. 입구 근처에 다다랐을 때는 마리오 관련된 블록도 이렇게 보여지네요. 자, 도착을 했고 파이프 속으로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슈퍼마리오 앞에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직접 들어가서 보니까 엄청난 규모 때문에 놀라긴 했습니다. 그런데 날씨가 안 좋고 또 비가 오는지라 조금 많이 아쉬웠습니다. 저희는 마리오 월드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쿠파의 도전장이라는 놀이기구를 타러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자를 쓰고 또 고글을 껴서 VR 같은 느낌으로 하는 놀이기구라고 하네요.
이렇게 오픈런으로 지금 마리오 월드에 들어왔고, 저희는 09시 50분에 정리권으로 한 번 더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들어오자마자 저희 쿠파, 저 마리오 카트 탈 수 있는 쿠파로 바로 뛰어가가지고 탔는데 지금 거의 뭐 한 3, 40분 기다려야 된다는 말이 있어요. 이거 요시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이건 한 09시 50분에 한번 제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밖에 나와서 돌아다녀 보니까 제 취향에 맞는 귀여운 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바이킹을 타려고 합니다.
지금 요시 어드벤처를 탔고 타면은 이렇게 2인승입니다. 2인승. 그리고 여기서 그 마리오 월드의 경치를 구경할 수 있겠죠. 뭐 카메라 얘기가 없어서 일단은 촬영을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속도도 그렇게 안 빨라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그쳤다.
어, 그쳤다.
그쳤다. 그쳤고, 조금 오네.
야미.
그리고 지금 하늘이 매우 흐려요. 그래도 이렇게 좀 뭐 사람 엄청 많죠? 지금 한 10시 정도 됩니다. 오전 10시. 근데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같은 색깔 모이면 누르면 소리 난다는데.
와, 하늘 봐. 너무 칙칙하다. 오, 깜짝아. 와. 아니, 누르지 말아봐. 시끄러워.
너는 뭐야?
예.
아, 이거 색깔.
그래.
똑같은 거.
아, 재미없다.
야, 그게 아까 그게 더 재밌었다.
너무 재미없다 이거.
아까 그거는 웨이팅 한 5분이었는데?
오전 10시 조금 넘어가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이거 감성 죽인다.
저희는 마리오 월드를 빠져나와서 배가 고파서 할리우드 쪽에 있는 햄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 하리, 하리, 하리.
해리포터로 가고 있습니다.
하리,
이렇게 유명한 자동차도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해리포터 1편도 다 안 봤습니다. 그리고 해리포터 존 안에 버터 맥주라는 새로운 맥주가 있다는데 그걸 먹어보려고 했으나 줄이 너무 길어서 그냥 포기하고 안 마셨습니다. 물이 생각보다 깊습니다. 지금 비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해리포터 성 안에 있는 가장 인기 많은 놀이기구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리포터 나오는 인물들이 일본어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네요. 그리고 저희가 이 놀이기구를 타다가 갑자기 멈추는 바람에 한 5분 정도 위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리고 나니까 한 번 더 타냐고 물어보시길래 저희는 총 2번을 탔습니다. 정말 제가 탄 놀이기구 중에 가장 재밌는 놀이기구였습니다. 막 의자는 움직이고 앞에는 스크린을 통해서 막 빗자루로 날아다니는 것을 연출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워터월드로 이동을 해서 공연을 보려고 대기 중입니다.
지금 워터월드에 입장을 했고 지금 사람들이 다 앉아 있습니다. 저 가운데 자리는 너무 좋은 좌석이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가려지지만 여기서 보려고 여기 앉았습니다.
정말 물도 날라오고 폭죽도 터지고 심지어 비행기까지 날라오는 공연이니까 가셨으면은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미니언즈 월드도 있고 뭐 할리우드 이런 식으로 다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저희는 마리오 월드, 해리포터, 워터월드를 보기 위해서 왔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그냥 보기만 하고 바로 온천으로 저희는 이동하려고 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에 왔는데 이 지구본을 안 보고 갈 순 없겠죠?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본 전철은 가끔 좌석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유니버셜 스튜디오를 나왔고 근처에 있는 소라니와 온천에 가서 몸을 녹이려고 합니다. 육교에는 자전거를 끌고 올라갈 수 있게 자전거 라인이 따로 있는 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소라니와 온천 건물에 잘 도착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서 신발을 벗는데 하루 종일 비를 맞아서 그런지 청바지 색이 다 빠져서 신발에 다 묻었네요. 이거 집에 가서 지우려고 했는데 잘 안 지워져서 현재는 빈티지 느낌으로 잘 신고 있습니다. 온천의 가격적인 부분도 보이는데 얼마인지는 잘 기억 안 나지만 이용 요금만 3만원 내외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일본어 가보자.
미리 예약하고 가면 더 저렴하다는 점. 다행히 안내 데스크에서는 영어로 설명을 해주고 또 스크린으로 한국어로 보여줍니다. 자, 그리고 이 온천의 특징은 유카타를 입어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슨 색깔?
탈의실에서 유카타로 환복을 하고 나오니까 이렇게 오락시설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메인 로비에는 센가치로에 나오는 그런 다리 같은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온천에는 1층에는 음식점이 있고 그 다음 층에는 온천을 할 수 있는 온천이 있고 제일 꼭대기 옥상에는 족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는 하나 맞췄습니다. 5발 쐈는데 저는 한 발 맞췄고 이 친구는 못 맞췄습니다. 비 온다.
자, 이렇게 옥상에는 일본풍의 정원이 있고 또 한쪽에는 족욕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저희는 족욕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유카타 졌는데?
아니, 올려야지.
아, 올려서 가야 돼?
저희는 구경을 다 마치고 온천에 들어가서 온천을 했습니다. 온천 안에는 한 다섯, 다여섯 개 정도의 탕이 굉장히 많았고 확실히 신식 건물이라서 그런지 내부 시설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뭔가 일본의 온천 그런 느낌은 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응.
아, 찍고 하는 거구나.
아, 찍고 찍고 4번을 누른 거야?
응.
온천을 하고 딸기우유를 마시면 그렇게 맛있다는 친구의 말을 따라서 온천 안에 있는 자판기를 통해서 딸기우유를 마시려고 합니다.
어허. 딸기우유입니다.
저희는 그리고 옷을 다 환복한 후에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우유. 지금 저희 찾아본 야끼니쿠 집에 왔고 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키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주문서가 모두 일본어로 되어 있지만 제 현란한 일본어 솜씨를 통해서 시켰습니다.
그 하이볼이랑 이거 제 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마셔보고 그냥 야끼니쿠에다가 뭐 우설 좀 많이 좀 시켰습니다. 그거 하고 더 먹을 거 있으면 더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와우.
아, 되게 쉬워. 하나씩 더 먹자.
오케이.
야끼니쿠를 다 먹고 계산을 하고 가게 밖으로 나왔는데 가게 사장님이 밖으로 따라 나와서 저희한테 배꼽 인사를 하시더라고요. 한국인이 일본어를 조금 쓰려고 노력하는 게 보이니까 그에 감사해서 인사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마트에서 초밥이랑 푸딩, 물 이런 거 몇 가지 사서 숙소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피규어들로 뽑았죠? 자, 이게 편의점에서 산 푸딩인데 우유로 만든 푸딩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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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으니까 이렇게 생긴 푸딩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사카 2일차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3일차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